데뷔 이후 약 이십육 년간 이십여 명의 모델과 교제한 그의 금발 외길 취향을 꺾은 마성의 여인이 있다. 그 주인공은 디카프리오와 삼 년째 사랑을 키워오고 있는 이십삼 세 연하 모델 카밀라 모로네 이십육 다. 지난 이일 현지 시간 영국 일간 데일리 메일, 데일리 메일, 은 디카프리오가 최근 모로네와 함께 말리부의 해변을 산책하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전했다. 사진 속 두 사람은 편안한 차림으로 해변을 거닐며 삼 년차 커플다운 여유와 다정함을 뽐냈다. 디카프리오는 후드티와 트레이닝 바지, 삼선 슬리퍼로 멋을 낸 동네형 같은 푸근하고 친근한 느낌이었다. 그의 여자친구 모로네 역시 화장기 없는 얼굴에 수수한 차림이었지만 모델답게 넘사벽 비율과 아름다움을 뿜어냈다. 특히 눈길을 끄는 건 헤어스타일이었다. 흑발에 가까운 진한 갈색 계열의 긴 머리에 앞머리를 내린 모습이었다. 이는 디카프리오가 그동안 좋아했던 금발 취향과는 살짝 거리가 있어 보였다. 그동안 모로네는 금발과 진갈색 계열의 긴 머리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다가 최근 헤어스타일을 바꿨다. 흑발 톤의 헤어 컬러에 앞머리까지 내린 스타일에도 디카프리오는 한결같은 애정을 드러내며 찐사랑임을 증명했다. 실제로 그동안 연애 기간이 다소 짧았던 디카프리오는 이례적으로 모로네와 삼 년 넘게 교제 중이며 그녀를 위해 전세기 데이트를 준비하는 등 각별한 사랑을 드러낸 바 있다. 모로네 역시 현재 만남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전언이다. 이에 팬들은 이십육 년 외길 취향도 꺾을 만큼 서로를 향한 끈끈한 사랑을 과시하는 두 스타의 만남이 오래 이어지길 바란다며 응원하고 있다.